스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무팁의 진행을 맡은 김영두입니다. 이번에 스무팁에서 게스트로 모신 동아리는 바로 리뉴입니다.
아, 네, 저는 상명대학교 농구동아리 리뉴 회장을 맡고 있는 임문빈이라고 합니다.
자기소개 감사합니다. 그럼 리뉴가 어떤 동아리인지, 이름에 담긴 뜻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어, 저희 리뉴는 이천십이 년도에 처음 만들어진 동아리이고, 어, 리뉴라는 이름 뜻대로, 뜻 그대로 이제 농구로서 새로운 시작을 하자는 의미에서 네, 저희 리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아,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리뉴는 주로 어떤 활동, 그리고 언제 정기 모임이 있는지 좀 안내해 주시겠어요?
어, 저희 리뉴는 매주 월요일, 수요일마다 여섯 시에 계단관에서 정기 운동이 있고요. 이번에 이제 시월에는 또 대회를 저희가 출전해요. 그래서 이제 같이 함께 즐기실 수 있는 분들, 월수에 시간 되시는 분들 많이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월수에 주로 연습을 하고 대회도 참여하는 등 많은 활동을 하는데요. 그럼 부원은 총 몇 명 정도 되나요?
음, 저희 부원은 지금 한 열다섯 명 내외 정도 있는데 매 학기마다 이제 음, 군대에도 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도 열 명 이상 정도 있으면은 항상 게임이 가능하니까 문제는 없- 없습니다.
네, 총 열다섯 명 정도 있고요. 그럼 리뉴의 특징이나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저희는 다른 동아리랑 좀 다르게 선수 출신이 되게 많아요. 마- 많아서 어, 선수 출신에게 배울 수도 있고 또 이제 우리 친구들이 다들 키가 크고 외모가 또 뛰어나서 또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농구 좋아하시는 분은 많겠지만 어렸을 때부터 선수로 활동하신 분한테 배울 기회는 많이 없을 텐데요. 이번 기회에 리뉴에 들어가서 선출분들한테 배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지원할 때 알아야 할 유의사항이 있을까요?
어, 지원할 때 알아야 할 유의사항은 일단은 전혀 딱히 없습니다. 일단
네, 그럼 농구를 좋아하거나 농구를 즐긴다면은 뭐 상명대 학생 아무나 가능하다는 거죠?
네, 아, 농구를 싫어하셔도 농구를 좋아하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른 스포츠에는 없는 농구만의 그 장점, 그런 특징이 있다면?
음, 농구는 일단 공수전환이 굉장히 빠르고 박진감 넘치는 그런 경기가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어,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렇게 힘들지만 운동하고 나면은 되게 성취감도 느끼고 뿌듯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농구는 정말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혹시 농구 동아리인데 그 가장 좋아하는 농구팀이나 선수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저는 일단 국내에서는 서울 에스케이나이츠의 김선형 선수를 가장 좋아하고요. 김선형 선수가 또 키도 크고 약간 잘생겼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아하고 농구도 굉장히 잘하고 국내 탑입니다. 그리고 해외에서는 엔비에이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클레이 탐슨 선수라는 선수를 가장 좋아합니다.
아, 농구를 그 잘 하지 못해도 이렇게 농구 경기나 선수들에도 관심이 많으니까 그런 분들도 많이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클레이 탐슨 선수가 십일 번이고요. 김선형 선수가 오 번인데 제가 어, 지역에 있는 동호회 팀에서는 오 번을 달고 뛰고 학교에서는 십일 번을 달고 뛰거든요.
그러면은 이번에 출연하신 소감이 어떤지.
어, 일단은 제가 스무팁을 페이스북에서 많이 봤었는데, 예, 그때 보고는 많이 좀, 어, 어?
네. 네.
여기서 처음에 연락이 왔을 때, 어?
네.
뭐지? 여기 나가도 되나? 그런 생각이 있었죠, 처음에.
아, 약간 걱정이 앞서셨군요.
네, 그랬는데 일단 와서 함께 준비하고 인터뷰 해보니까 너무 재밌고 즐거웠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출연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질문 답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상명대 학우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나 안내사항 있으면 해주세요.
음, 일단은 저희 리뉴가 어, 매 학기 초에 정기 모집을 하는데 그 모집 외에도 언제든지 자유롭게 어, 에브리타임에 홍보 게시물이나 아니면은 뭐 포스터 같은 것을 보시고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자유롭게 지원 가능하니까 많이 연락 주시고요. 또 저희 여성 매니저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여성분들도 부담 없이 지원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매 학기 초마다 정기 모집 외에도 그 수시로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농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RE-NEW 여러분과 함께 했고요. 오늘 참여해주신 RE-NEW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슴우팁 시청자분들을 위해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리뉴의 정기 모임은 무슨 요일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이디야 카페 상품권을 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시 만나슴.